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사메시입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버전 삼 점 일 업데이트로 좋아진 걸으면서 사격이 가능한 헤비보우건입니다. 제목에서도 보셨겠지만 관통 수냉탄 헤비보우건입니다. 백룡 헤비보우건에 비하면 레벨 삼 철갑유탄을 사용하지 못하거나 관통 속성탄에 탄환 장착수도 적은 등의 모습을 보이는 타마미츠네의 무기입니다. 이전에 백룡 무기로 관통 속성탄을 사용하는 영상도 있습니다만 근본 타마미츠네의 관통 수냉탄 무기는 백룡 무기에 비하면 리로드가 빠르고 반동과 흔들림이 적다는 것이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레벨 일 철갑유탄과 참열탄도 사용이 가능하지만 반대로 스킬 구성을 관통 속성탄 하나에 집중해서 구성한다면 관통 수냉탄도 특정 물속성에 약한 몬스터 사냥 시에는 괜찮은 디피에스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마가이마가도 같은 경우 탄환 공격 시에는 뒷다리가 약점입니다. 저는 앞다리와 뒷다리가 일직선이 되는 궤적으로 발사하고자 노력하였습니다만 마가이 마가도에 파란불이 붙는 곳, 처음이라면 머리와 꼬리일 테고요. 시간이 지나면 앞발에도 불이 붙는데요. 그 불이 붙는 부위를 노려주면 경직이나 다운을 노릴 수도 있기에 처음부터 불이 붙어 있는 곳을 공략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래나 저래나 굳이 선택할 것도 없이 그냥 정면에서 적당히 쏴주기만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혹은 특정 부위를 노려서 쏘는 것도 괜찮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주인이나 고룡 몬스터에게 이 관통 수냉탄이 효과적으로 보이는 몬스터는 없어 보입니다. 굳이 다루자면 테오테스카토르가 물속성에 약합니다만 테오테스카토르는 머리부터 꼬리까지 관통하는 방식의 공격으로 사냥하는 것이 왠지 어울리지 않는 몬스터인 것 같습니다. 물론 사냥은 가능하겠지만요. 그다지 효율적이라는 생각은 들지가 않습니다. 고룡 레벨은 아니지만 안자나프, 토비카가치와 같은 몬스터 사냥 시에는 이 관통 수냉탄이 매우 효과적인 무기가 될 것입니다. 물론 마가이 마가도도 있습니다. 마가이 마가도까지 사냥 시에 매우 효율적인 관통 수냉탄입니다만 마가이마가도 이후에는 사용처가 마땅치 않기에 현재 버전 삼 점 일 업데이트 시점에서 엔딩 이후의 컨텐츠로서는 그다지 높은 사용도를 보여줄 수 있는 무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추후 디노발드라던가 업데이트 이후 추가될 몬스터를 기대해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과거 업로드한 동영상으로서 관통 화염탄, 관통 전격탄, 관통 빙결탄을 사용하여 몬스터를 사냥한 영상은 있지만 관통 수냉탄을 사용한 몬스터 사냥 영상이 없었기에 이렇게 소개드립니다. 계속해서 사냥 진행하겠습니다.
벌써 끝나버렸네요. 네, 이렇게 사냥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어때요? 간단하죠? 계속해서 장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무기는 타마미츠네 소재의 무기입니다. 강화 파츠는 파워베럴을 사용하였고요. 백룡 슬롯은 공격력 강화를 채택하였습니다. 스킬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공격, 물속성 공격 강화, 탄환 절약, 장전 확장, 감각의 은혜입니다. 감각의 은혜부터 보시자면 물과 얼음 속성의 공격치가 일 점 일 배가 되는 스킬로서 채택하였습니다. 비슷한 구성으로 물 속성 공격 강화가 아니라 얼음 속성 공격 강화와 얼음 속성의 무기로도 구성이 가능한 스킬 되겠습니다. 관통 속성탄도 관통탄으로서의 스킬 구성을 해줄 수도 있겠습니다. 간파나 약점 특효, 슈퍼의 심 등의 스킬 구성도 가능하다면 사용하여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장전 확장을 레벨 이까지만 올려도 관통 수냉탄의 장착 탄환수가 세 발에서 네 발까지 올라갑니다. 장전 확장 없이는 세 발, 세 발이라면 네 발보다는 훨씬 많은 수의 리로드가 요구되기 때문에 장전 확장은 필수가 될 것 같습니다. 그나마 레벨 삼까지 올리지 않아도 되는 것이 스킬 구성에 있어서는 상냥한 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관통 수냉탄만 사용한다면 반동 경감은 전혀 필요가 없고 장전 속도만 레벨 일로 올려주시면 충분합니다. 슬롯 일 장신주로는 물속성 공격 강화에 몰빵하거나 다른 곳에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내충주나 내절주 이런 스킬들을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흔들림 억제는 경단 스킬 사용 시 증가하는 흔들림을 없애기 위해서 채택하였습니다. 그래서 경단 스킬은 다음과 같습니다. 단기 최면술, 폭격, 사격술을 채택하였습니다. 확실하게 공격력을 갖추고자 흔들림 억제까지 달아서 이렇게 경단 스킬을 채택하였습니다. 장식주는 다음과 같이 조합해보았습니다. 레벨 삼 점 일 업데이트로 헤비보우건의 걷기 반동이 수정되어 속성 관통탄의 사용이 보다 편리해졌는데요. 관통 수냉탄 헤비보우건의 구성 또한 괜찮으시다면 체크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토비카가치 사냥을 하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出発。みなぎる元気。この罠を食らえ。うん。見つけた。
相手は動けないぞ。この調子だね。最高のお供だね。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